성찬식과 불가시성의 길. 모든 존재는 하나의 리듬으로 이어져 있다. 내가 나의 리듬을 신뢰할 때 우리는 말없이도 하나의 파동으로 연결된다. 보이지 않는 리더십, 울림의 예술. 서문, 보이지 않는 것을 듣는 능력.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 것들의 세계. 영화 어린 왕자는 주인공 소녀가 살아가는 세상을 이렇게 그린다. 성공과 효율, 스펙과 숫자, 삶의 모든 것이 정형화 가능한 질서로 구성된 세계. 사람의 감정보다 결과를 먼저 묻고 과정의 아름다움보다 수치의 명확함을 추구하는 사회. 소녀는 그런 세계에 어딘가 균열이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낀다. 왜 어른들은 별을 숫자로 기억할까? 왜 중요한 것들은 숫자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것의 가치를 복원하려는 하나의 시도이며 우리의 내면에 묻어둔 어떤 감각, 울림을 회복하려는 탐색이다. 그 탐색은 결국 어린 왕자의 세계로 연결된다. 그곳은 수치가 아니라 감흥과 기억, 울림으로 이루어진 세계이다. 어떤 존재가 의미를 갖는 것은 그것이 얼마나 좋은가가 아니라 나와 어떤 관계를 맺었는가로 결정된다. 리더십도 이와 같다. 더 이상 숫자로 증명되는 성과나 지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파동을 감지하고 조율하는 능력이 리더십의 본질이 되어간다.
우리는 날마다 수많은 정보와 자극 속에서 살아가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말로 설명되지 않는다. 어떤 사람과 함께 있을 때의 분위기, 공간에 들어섰을 때의 온도, 설명 없이도 느껴지는 무언가. 그것은 모두 존재의 파동이 먼저 전하는 언어이다. 존재는 침묵 속에서도 말하고 감정은 입술보다 먼저 공기를 울린다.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것, 설명하지 않아도 서로가 알아보는 순간, 그때 우리는 진정한 연결을 시작한다. 그리고 그 울림을 감지하는 능력, 그것이 리더십의 첫 번째 자질이 된다. 더 이상 리더는 말 잘하는 자가 아니라 들리는 것 너머의 리듬을 듣는 자이다. 리더십은 더 이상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명령의 구조가 아니다. 그것은 눈에 띄지 않지만 정확히 중심을 잡는 조율자의 기술이다. 오늘날 진짜 리더는 가장 미세한 리듬을 감지하고 그 흐름을 따라 조율하는 존재이다. 그는 지시하지 않는다. 대신 공간을 듣고 사람의 마음을 감지하고 보이지 않는 파동의 균형을 맞춘다. 그것은 지시나 지배가 아니라 감응의 민감성에서 비롯된다. 이런 리더는 앞장서서 이끄는 자가 아니라 함께 걸으며 울림을 퍼뜨리는 조율자이다. 그는 사람들을 따르게 하지 않는다. 단지 그의 파동이 신뢰를 일으킨다. 유전자키 사십오 번과 이십육 번이 가진 리더십의 파동을 따라가는 여정이다. 이 둘은 마치 두 개의 심장처럼 공동체 안에서 각기 다른 리듬을 만들어낸다. 사십오 번은 공동체 전체를 품는 호흡이며 방향을 감지하고 전체의 울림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귀를 가진 존재이다. 이십육 번은 그 방향이 어떻게 진심으로 전달되는지를 조율하는 설득자이다. 그는 신뢰를 감지하고 마음과 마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떨림을 감각한다. 이 두 리듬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 리더십은 더 이상 힘이 아니라 울림의 예술이 된다.
성과를 향해 돌진하는 것이 아니라 신뢰의 파동이 퍼져나가는 방식으로 공동체를 이끄는 기술. 그리고 이제 우리는 묻는다. 나는 지금 어떤 리듬을 퍼뜨리고 있는가? 공동체의 비전과 신뢰의 리듬. 공동체는 구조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유기적 존재이며 각기 다른 리듬을 가진 이들이 함께 살아 숨쉬는 공간이다. 이 속에서 리더십은 누가 더 위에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더 넓게 들을 수 있는가, 누가 더 섬세하게 울림을 조율할 수 있는가의 문제로 바뀐다. 유전자키 사십오 번은 이 흐름에서 공동체 전체를 품는 그릇과도 같다. 그가 품는 것은 단지 방향이나 전략이 아니라 공동의 존재감을 가능케 하는 토대이다. 그러나 이 에너지가 그림자 상태에 머물면 그 품음은 쉽게 지배로 기운다. 모든 것을 아우르고 싶다는 의지는 소수만의 권력으로 응축되며 전체를 통제하려는 위계로 흘러간다. 그림자는 늘 미세한 어조로 속삭인다. 내가 가장 잘 알고 있다. 이때 공동체는 조율이 아닌 지시를 받게 되고 각자의 리듬은 중심에 소속된 단일한 소음으로 변질된다. 구성원은 더 이상 함께 울림을 만드는 존재가 아닌 따르는 자로 축소되며 공동체의 호흡은 점점 얕아진다. 이십육 번 또한 설득의 천재성과 감수성을 지녔지만 그 예민함이 그림자 쪽으로 기울면 조작의 에너지로 흐른다. 우리를 위해서라는 말 뒤에 내 뜻대로 되기를 이라는 무의식이 스며든다. 그의 설득은 점차 계산이 되고 진심은 손끝에서 미끄러지며 공동체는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한다. 이처럼 사십오 번과 이십육 번의 그림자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공동체의 신뢰 구조를 뒤흔든다. 하나는 중심에서의 통제이고 다른 하나는 가장자리에서의 유혹이다.
그러나 이 그림자들이 드러나는 순간은 곧 초대이다. 진정한 조율자란 자신의 흔들림을 감지하고 포용함으로써 울림의 진폭을 확장시키는 자이기 때문이다. 사십오 번이 자신의 에너지를 내려놓고 진심으로 함께함을 허용할 때 그는 공동체 안에 각자가 가진 자원과 에너지를 신뢰하는 그릇이 된다. 이때 공동체는 서열이 아니라 헤테라키, 즉 역할과 에너지의 다양성이 공존하는 살아있는 구조로 변화한다. 그 누구도 동일하지 않기에 각자의 고유성이 하나의 흐름을 이루는 것이다. 여기서 이십육 번의 에너지가 중요해진다. 사십오 번이 공동체 전체의 방향을 품는다면 이십육 번은 그 방향이 어떻게 신뢰로 전달될 수 있는지를 감지하고 조율하는 존재이다. 그는 에너지의 설득자이며 마음과 마음 사이에 미세한 떨림을 읽어내는 사람이다. 그의 그림자는 조작의 에너지로 흐를 위험이 있지만 그 안에 담긴 깊은 감수성을 통해 공동체가 진심으로 연결되는 통로를 열 수 있다. 사십오 번이 전체 호흡을 읽고 이십육 번이 그 호흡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으로 전할 때 공동체는 비로소 방향성과 신뢰라는 두 날개를 갖추게 된다. 이 리듬은 위계가 아니다. 그것은 파동의 신뢰, 에너지의 소통, 울림의 공명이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새로운 리더십의 가능성이 열린다. 지배와 조작을 넘어서 투명성과 진정성의 여정. 리더십은 언제나 힘을 다룬다. 그러나 그 힘은 무엇을 위해 어떻게 쓰이는가에 따라 전혀 다른 결을 만들어낸다. 유전자키 사십오 번과 이십육 번은 우리에게 이 힘이 가지는 두 개의 그림자, 그리고 그 그림자를 정직하게 마주할 때 비로소 드러나는 투명성의 길을 보여준다. 사십오 번의 그림자 지배는 가장 넓게 품으려는 리더가 빠지기 쉬운 함정이다.
공동체의 안녕을 위한다는 명목 아래 보이지 않는 위계 질서와 소유욕이 개입된다. 이때 리더는 무게중심이 자신에게로 쏠리기를 원한다. 하지만 이는 공동체를 하나의 생명체로 보기보다 조직화된 구조로 수렴시키려는 시도로 흐를 수 있다. 한편 이십육 번의 그림자 조작은 신뢰를 전달하는 능력이 뒤틀렸을 때 나타난다. 설득은 흘러야 할 진심이지만 목적을 향한 욕망이 앞설 때 그 언어는 진실을 왜곡하는 기술이 되기도 한다. 그는 누군가의 마음을 여는 재주가 있지만 그 열림이 이익으로 전환되는 순간 신뢰는 무너진다. 그러나 이 그림자는 잘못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리더십이 가장 먼저 돌아봐야 할 내면의 상처이자 에너지의 진원지이다. 사십오 번이 지배를 놓고 시너지를 향해 갈 때 그는 통제자가 아닌 함께 울림을 만들어내는 공진으로 존재는 변한다. 그는 이끄는 사람이 아니라 공간을 여는 사람이다. 이십육 번이 조작을 놓고 예술로 나아갈 때 그의 설득은 투명한 진실을 전하는 리듬이 된다. 그는 누군가를 움직이려 하지 않고 마음을 감지하고 기다리는 조율자가 된다. 두 그림자를 진실하게 바라볼 수 있을 때 리더는 더 이상 외부, 외부의 권위로 군림하지 않는다. 그는 스스로의 중심을 비추는 거울이 되고 그 거울 안에서 우리는 묻는다. 나는 지금 어떤 리듬으로 말하고 있는가? 내 에너지는 진심인가? 아니면 두려움에서 오는 조작인가? 이 질문에서 투명성은 시작되고 리더십은 다시 본질을 향해 걸어간다. 상처의 주파수와 귀환의 용기. 우리는 흔히 상처를 숨겨야 할 약점으로 여긴다. 그러나 유전자키 지도에서 상처는 단지 고통의 흔적이 아니라 우리가 귀환해야 할 가장 내밀한 장소이다. 사십오 번과 이십육 번, 이 두 에너지는 각각 리더십의 외적 권위와 내적 진실성을 다루지만 그 근저에는 상처라는 동일한 진동이 흐르고 있다.
사십오 번은 공동체를 품으려는 욕망 아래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를 소외시키려는 경험을 안고 있다. 소외시키고 싶어서가 아니라 모두를 껴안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선을 그어야 했던 내면의 균열이 존재한다. 이십육 번은 신뢰를 얻고 싶으면서도 그 신뢰를 조작하게 될까봐 스스로를 의심하는 두려움을 품고 있다. 그에게 가장 두려운 일은 마음을 열었는데 진심이 오해받거나 의도하지 않은 영향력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는 일이다. 이러한 상처는 단절된 채 방치되면 지배와 조작이라는 그림자로 굳어진다. 하지만 이 진동을 인식하고 품을 수 있다면 그것은 공명의 기초 진동이 된다. 상처를 정직하게 바라볼 때 우리는 그것을 제거하려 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 진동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감지하고 그 울림을 따라 자신의 중심으로 돌아갈 용기를 낸다. 상처는 귀환의 문지기이다. 그것을 통과한 자만이 자기 중심에서 공동체 전체를 감싸는 리듬을 연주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순간 리더십은 더 이상 무언가를 하는 기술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 전체를 통해 울리는 진동이 된다. 그 울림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감지하고 감싸며 함께 울 수 있다. 내가 네게 길들여졌을 때 나는 너에게 특별해질 거야. 어린 왕자 속 여우의 말처럼 리더십은 상대를 길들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길들여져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그 과정의 시작에는 늘 상처가 있다. 조율자의 귀환, 존재의 리듬으로 돌아가기. 어린 왕자가 지구에 도착해 만난 여우는 단순히 조연이 아니었다. 그는 어린 왕자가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라는 통찰을 얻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유대, 그것이 바로 신뢰이며 리듬이며 리더십의 본질이다.
유전자키 사십오 번과 이십육 번은 공동체를 이끄는 힘을 다룬다. 그러나 그 힘은 더 이상 앞장서는 힘이 아니다. 그것은 각자의 자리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그 자리를 조율하는 섬세한 감응의 리더십이다. 위계가 아닌 헤테라키, 소수의 지시가 아닌 모두의 파동이 맞물려 흐르는 구조이다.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가르쳐준 것처럼 진정한 관계는 시간을 들여 서로를 조율해가는 과정이다. 그 조율은 말보다 설명보다 먼저 울리는 진동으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그 진동은 삶 전체의 리듬을 바꾼다. 조율자의 귀환이란 더 이상 바깥을 향해 누군가를 리드하려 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 진동을 감지하고 다듬는 일이다. 그것이 바로 자기 리더십의 시작이다. 내가 나의 삶을 책임지고 다른 이들의 삶의 울림에 귀 기울이며 존재하는 것. 이것이 사십오 번과 이십육 번이 말하는 새로운 시대의 리더십이며 보이지 않는 파동을 신뢰하는 여정이다. 어린 왕자가 여우와의 작별을 통해 비로소 별들의 의미를 알게 되었듯 조율자는 떠난 자가 아니라 귀환한 존재이다. 자신의 상처와 진실, 신뢰와 침묵을 모두 품고 다시 자기 자리에서 존재의 리듬을 연주하는 자. 그는 말하지 않아도 울린다. 그는 앞서가지 않아도 중심에 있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리더가 되려고 하지 않는다. 그는 이미 조율자가 되었기 때문이다. 자기 리더십, 내 안의 조율자. 조율자의 귀환은 바깥 세상의 질서를 다루던 손을 거두고 자기 내면의 리듬에 귀 기울이는 순간에 시작된다. 이제 나는 더 이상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하지 않는다. 대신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를 묻는다. 어린 왕자가 여우와 이별한 후 별들의 울림을 다르게 듣기 시작했듯 나 또한 삶의 모든 장면이 새로운 파동으로 다가오는 순간을 맞이한다.
그때부터 내 안에선 조율자가 깨어난다. 조율자는 크고 위대한 지침을 주는 존재가 아니다. 그는 아주 미세한 감각, 감정의 떨림, 직관의 속삭임, 내면의 멈칫거림 속에서 말을 건넨다. 내 안에 조율자가 깨어나면 나는 더 이상 외부의 리듬에 휘둘리지 않는다. 나는 나만의 진동, 나만의 속도, 나만의 삶의 무늬를 따라가기 시작한다. 이 리듬은 거창하지 않다. 숨을 고르고 감정을 들여다보고 선택의 순간마다 내 중심을 묻는 일상적 훈련이다. 그 훈련을 통해 나는 나의 리듬을 알아차리는 감각을 키운다. 그 감각이 깊어질수록 나는 타인의 리듬도 함부로 판단하지 않는다. 그 또한 자기 리듬을 따르는 여정 중에 있음을 알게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내 안의 조율자는 리더가 되려는 열망이 아니라 울림을 품는 겸손함으로 나를 이끈다. 자기 리더십이란 내 리듬을 알아차리는 감각이다. 그 리듬은 빠를 수도 있고 매우 느릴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그 리듬이 외부의 속도와 비교되지 않고 내 진동에 충실한가이다. 타인의 리듬을 신뢰한다는 것 역시 먼저 내 리듬에 대한 존중이 있을 때만 가능하다. 이십육 번은 이를 삶으로 가르친다. 내가 불완전한 떨림을 숨기지 않을 때 타인의 떨림 역시 그 자리에서 안전하게 머물 수 있기 때문이다. 리더는 중심이 아니다. 리더는 울림이 된다. 공간의 중심에 있기보다 필요한 곳에 스며드는 투명한 파동처럼 그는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질서를 조율한다. 그리고 그 조율은 언제나 내 안에서부터 시작된다. 스스로를 신뢰하고 내 리듬을 사랑하는 순간부터. 에필로그. 조율자는 내 안에 있다.
어린 왕자가 여우에게 배운 가장 중요한 진실은 이것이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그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존재 전체의 울림으로 가슴에 새겨진다. 보이지 않는 유대, 보이지 않는 신뢰, 보이지 않는 리듬. 이 모든 것이 삶을 진동시키는 가장 깊은 파동이다. 조율자가 된다는 것은 거창한 힘을 갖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 보이지 않는 떨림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투명하게 살아내는 존재가 되는 것이다. 우리가 진실하게 나와 마주할 때 상처를 숨기지 않고 내면의 떨림을 정직하게 받아들일 때 그 파동은 나의 가슴에서부터 세상으로 울려 퍼진다. 그 울림은 설명이 필요 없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내가 그 자리에서 신뢰가 된다. 그때 세상과 나 사이에는 새로운 유대가 생긴다. 내가 세상을 길들이지 않고 세상 또한 나를 지배하지 않는 공간. 서로가 서로에게 조율되어가는 리듬의 장소. 그 조율은 미세하고 섬세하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중심에는 언제나 내 안의 조율자, 나의 가슴 깊숙한 곳에서 조용히 나를 지켜보던 단단한 보호자가 있기 때문이다. 이제 나는 안다. 그는 처음부터 내 안에 있었다. 그래서 이제 나는 외부의 기준이나 속도에 흔들리지 않고 다만 내 울림을 따라 살아간다. 그리고 그 울림이 곧 나의 삶이 다른 존재들과 어우러지는 하나의 리듬이 되어간다. 더 나아가 그 리듬은 결국 우주 전체와 하나 되는 성찬의 파동으로 확장된다. 씨디 성찬식은 단순한 사람들의 연합이 아니다. 그것은 모든 존재가 서로의 리듬을 조율하며 경계 없이 연결되는 우주의 연회이다. 그곳에서는 너와 나, 중심과 주변, 지도자와 따르는 자의 구분이 사라진다. 대신 존재 그 자체가 하나의 성스러운 떨림으로 서로를 비춘다.
그 떨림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이미 서로를 깊이 알고 사랑하고 신뢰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찬의 의미. 나는 너이고 너는 나이며 우리는 하나의 리듬으로 살아간다. 그리고 그 살아있음의 울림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안의 조율자를 통해 조용히 퍼지고 있다.